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3월 8일 오전 10시입니다. 주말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화이팅 힘 하고 가겠습니다. 고고TV에 들어와서 안 봐도 상관없는데 보고 댓글 달지 욕질 좀 하지 마라. 개딸들, 한딸들, 한동훈 딸들, 그 60대 노인네들이 한동훈 오빠라고 부르면서 쫓아내면 되겠느냐. 그 다음에 윤석열의 개자식들 그만 좀 댓글 달고 이제 합리성과 정당성과 논리성으로 좀 가자. 어제 오후부터 나오는 윤석열 구속 취소 법원에서 인용된 거 가지고 지금 나라가 난리가 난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한 사건이에요. 윤석열 탄핵은 진행될 것이고 윤석열 탄핵은 인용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윤석열이 구속 취소 인용이 되면은 저 검사들이 항고를 안 하면은 풀려난다는 것 때문에 보수층이나 보수 없어요. 극우층 극우도 없어요. 그 태극기 부대 한쪽에는 성조기 한쪽에는 태극기 부대로 들고 날고 뛰는 그 세력이나 또는 친윤이나 국힘이나 또 한쪽에 민주당의 이재명 족이나 흥분을 하고 있다는 거죠. 흥분할 필요 없습니다. 생각 많이 해봤습니다. 더 정치를 악화시키고 또 더 국민을 고통스럽게 하는 사건이 터진 겁니다. 고고TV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절차적 정당성에 문제가 있고 공수처가 너무 오버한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윤석열의 탄핵 재판도 너무 서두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근지에는 뭐가 있냐 하면은 윤석열은 헌법을 위반했어요. 비상대권이 없으면서도 비상계엄을 일으켰고 그 다음에 비상계엄의 요건을 갖추지도 않았어요. 그게 헌법심입니다. 따라서 윤석열의 탄핵 재판은 헌법심을 다루는 거예요. 헌법을 위반했느냐 안 했느냐를 다루는 겁니다. 그래서 탄핵은 인용이 됩니다. 탄핵은 인용이 되는데 윤석열을 지금 절차적으로 공수처나 검찰, 경찰 애들이 잡아들이면서 그게 절차적인 문제가 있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게 지귀연 판사인가요? 보수 꼴통 태극기 부대 전한길파 전광훈 손현보파들은 저거 친중이다. 이름도 지씨다. 규현이가 뭐냐? 그리고 그가 우리법 연구회다. 좌파다. 그래서 윤석열을 구속시켰다. 이렇게 지금 그동안 그 미친 우파도 아니야. 그 미친 그 군중들이 공격을 했는데 그가 구속 취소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또 영웅으로 모시죠. 이게 한국 개딸들이나 한딸들이나 윤딸들의 세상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합리성이 없어요. 과학과 논리가 없어요. 법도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 윤석열 구속 취소를 인정한 것은 두 가지로 나오죠. 하나는 시간을 잘못 계산했다. 보통 구속기간은 날로 한다. 날로. 이때까지 법적으로 관행적으로 그래 날로 했는데 이번엔 시간을 적용해가지고 시간이 9시 45분 초과했으므로 구속 취소다. 또 두 번째는 공수처가 서두르는 바람에 공수처 실력 없어요. 증거가 불완전하다. 증거가 불완전함으로 구속 취소한다. 그 두 가지가 핵심이죠. 그렇죠. 그런데 지금 그 초미의 관심사가 뭡니까? 검찰 애들이 항고를 할 것이냐? 항고를 해서 윤석열을 고검, 대검까지 항고 상소해가지고 잡아둘 것이냐 문제죠. 국힘 애들은 공수처가 잘못했고 절차적 정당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공수처를 폐지해야 한다. 공수처가 잘못했으므로 당장 석방 지휘를 하라 그러죠. 그러면 검찰 쪽에서는 지금 윤석열이가 태어나서 대통령으로 태어나서 이 나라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이 벌어진 거예요. 모든 과정이 그렇습니다. 윤석열의 3년 동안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률과 상식과 공정을 완벽하게 파괴한 놈이 윤석열이고 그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응? 이때까지 날로 했어요. 구속기간을. 뭐 보름이냐 한 번 더 해가서 20일이냐 날로 했단 말이죠. 어느 날과 어느 날까지를 했어요. 그럼 지금 일반 진보층이나 합리적인 상식이 있는 국민들은 그럼 이때까지 날로 계산해서 구속시킨 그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하느냐. 현재 구속을 시켜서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느냐. 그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지귀연이라 판사가 때로 한 것도 좀 이해도 가요. 하도 양쪽에서 들고 일어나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걸 갖다가 검찰이 항고할 거냐 안 할 거냐가 지금 초미의 관심사죠. 7일 이내에 항고를 해야 한다 그러죠. 저는 항고할 것 같은데요. 제 예상이 틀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 녹화하는 시간이 오전 10시인데 아직까지도 검찰의 액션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항고할 것 같은데요. 대한민국 75년의 법적인 질서를 다 흔들어 버리고, 또 지금 이걸 갖다가 항고를 안 하면 검찰과 경찰과 공수처가 다 그냥 몰매를 맞을 겁니다. 어떻게 돌파하느냐. 그게 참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검찰에게서 석방을 하면은 정치적인 고려도 안 할 수가 없죠. 석방을 하면은 윤석열이가 날고 길고 뜨고 전국을 주도한다는 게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항고할 것 같은데요. 음? 최재형이라고 있죠. 감사원장 출신 지금 보수로 들어온 최재형이가 공수처 저거 조사할 적에 절차적 문제가 있어. 저거 분명히 문제된다. 따라서 구속이 취소될 가능성이 있다. 그럼 검찰은 항고, 재항고, 상소를 해가지고 시간을 끌려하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 그래서 대부분의 판단을 받아봐야 한다는 거죠. 그 과정에서 탄핵은 끝난다는 거죠. 탄핵 인용은. 응? 그런데 이게 문제로 가보면은 우리 일반인들은 이런 특혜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신문에 대문짝에 나는 것이 피의자에게 불리한 부분을 엄격하게 보는 게 원칙이라 그랬죠. 피의자에게 불리한 부분을 엄격하게 보는 것이 원칙을 적용했다. 우리 일반인은 어떻게 됐죠? 그냥 검사가 구속시키면은 날짜 계산해가지고 그냥 달려 들어갔죠. 그게 무너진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국힘 애들은 강박을 한다는 거죠. 공수처가 구속을 한 것이 잘못됐으므로 탄핵을 기각시키라는 거죠. 탄핵 기각 안 됩니다. 제가 모든 언론을 쭉 진보, 중도, 보수지까지 보니까 동아일보만이 정확한 헤드라인을 뽑고 있습니다. 옆에 붙였습니다. 중앙일보, 조선일보는 쥐들도 놀라면서 한쪽으로는 탄핵은 되는데, 탄핵은 되는데 또 그 구독자와 늙은이를 위해서 애매모호하게 말이죠. 구속 취소만 가지고 검사가 항고할 것이냐 안 하는 것만 가지고 떠들어댑니다. 언론이 죽으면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더 기가 찬 것은 보수는 죽었어요. 보수 없어졌어요. 이념이 없기 때문에 죽었어요. 그 쪼찡이들, 보수의 뭐 대권 주자들이 지금 주로 나오는 게 6명이고 한 10명 된다 그러잖아요. 그런 놈들이 모두 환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공수처 폐지를 들고 나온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 판검사를 누가 조사할 거냐는 것 때문에 고위공직자를 누가 조사할 거기 때문에 공수처가 만들어졌죠. 공수처가 부실한 과정이 윤석열 3년 동안 공수처를 밟아버리고 인원을 투입 안 하고 예산을 투입 안 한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판검사가 지배하는 시대가 왔고 판검사가 지배하는 시대를 상징적으로 보여준 게 윤석열이라는 대통령 검사 출신 아닙니까? 거기다가 한동훈이라는 놈이 검사 출신이면서 다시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판검사 고위공직자를 누가 조사를 하냐는 거죠. 그러라고 공수처를 만들었습니다. 공수처 폐지를 주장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아무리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더라도 보강해줘야 됩니다. 그 윤석열하고 떠나서 보강해줘야 돼요. 윤석열을 꼭 대입할 필요 없어요. 탄핵 과정을. 실력 없죠. 공수처가. 자, 근데 기가 찹니다. <clears throat> 그 이재명의 양아치 당이나 양아치 이재명의 당이나 이념도 없는 보수 저 늙고 꼴통스러운 저거 흥분화가 돼 있는 저 집단이나 이걸 가지고 또 하염없이 싸운다는 거죠. 세상은 순리대로 놔두면 됩니다. 검찰이 황구하든 말든 윤석열이 구속이 풀리든 말든 석방을 하든 말든 그 그대로 받아두면 됩니다. 근데 이것들이 민주당 놈들은 이재명이 야5당이 거리 시위로 나간다. <coughs> 국힘 놈들은 말이지 또 전광훈 전한길 중심으로 광화문 여의도에 모인다. 이 나라 꼴이 이게 뭡니까? 윤석열 놈을 빨리 탄핵시켜가지고 끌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양아치 이재명의 민주당인 집권 가능성이 있으므로, 아니 민주당 이재명을 제외한 나머지가 집권한다면 전 찬성입니다. 근데 이재명이 지금 대통령을 먹으면 진짜 나라가 숨도 못 쉴 나라로 들어가니 이재명 망을 막아야 되겠다는 게 보수의 거리로 튀어나오는 흥분한 관중 아닙니까? 그러면은 윤석열이 좀 탄핵 인용이 늦어졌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랬어요. 저는. 4월 18일이 두 명의 대통령 임명 재판관이, 헌재 재판관이 사직을 함으로 한 4월 초중순까지 끌자는 거예요. 응? 그러면은 이 사태를 보고 또 양쪽에서 더 흥분할 것이고 극우들은 더 흥분할 것인데 헌법재판소에서 아이고 뜨거워라. 우리도 잘못하면 국민의 공격을 받을 수 있다. 국민이 최고입니다. 국민의 공격을 받아서 좀 조심스럽게 평의를 열어서 탄핵 인용을 확실하게 하자고 좀 연기될 가능성은 있어요. 4월 중순까지만 가자. 헌재도. 지금 그것이 목적이었어요. 그러면은 어제 같은 경우 보면은 이 여권의 잠룡이란 잠룡도 없어. 여권이 이거 토룡이야. 토룡. 토룡도 안 돼. 모두 김문수, 오세훈, 한동훈, 홍준표, 유승민, 안철수까지 전부 다 토룡도 안 돼. 전부 다 윤석열의 구속 취소를 환영하고 있죠.
어? 그러면서 뭡니까? 환영하는 거 좋아요. 저도 그랬어요. 그 누구야? 공수처에서 윤석열의 내란죄를 수사할 자격이 없어요. 근데 직권남용죄로 가가지고 직권남용죄로 파상한 내란죄를 조사해가지고 검찰에 던졌죠. 검찰놈들은 구속시간에 만료됨으로, 구속기간에 만료됨으로 지들이 재조사를 하지도 않고도 기소를 해버린 거예요. 깜빵에 집어넣은 거예요. 그게 터진 거죠. 그 절차적인 정당성은 보수가 아니더라도 합리적인 지성이면은 다 너무하다. 너무 빨리 갔다. 왜 저렇게 서두르고 어거지로 법을 적용하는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게 이번에 터진 거예요. 응? 그 검찰이 초도에 말씀드렸듯이 검찰이 이때까지 관례대로 온 모든 법을 갖다가 뒤엎고 석방을 할 것이냐 항고를 할 것이냐 결정하는 건 기다려보면 되고, 그런데 이 국힘 민주당이냐 바그바그바그바그 그러는 거 충분히 이해가죠. 저놈은 이쪽을 빨리 무너뜨리고 윤석열을 빨리 깜빵에 집어넣어서 탄핵 인용을 시켜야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는 전략 아닙니까? 어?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 근데. 응? 자, 이 토롱도 아니고 지렁이 같은 모든 국힘의 대권 주자들이라는 것이 다 합해봐야 이재명 하나를 못 따라가요. 응? 김문수까지 합해서 그런 거예요. 응? 근데 얘네들이 성명을 내는 것은 기가 찹니다. 먼저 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속 취소는 환영하는 건 저도 인정을 해요. 공수처를 공격하는 것도 인정을 해요. 그러면 탄핵에 대해서도 말을 해야죠. 대권 주자라면은. 그죠? 탄핵 인용이 되고 헌법을 위반한 건 지적을 해줘야 되죠. 근데 이놈들이 흥분한 군중들 태극기 이스라엘교 들고 다니면서 흥분한 군중 강성보수 대선 경선을 갖다가 경선에 표를 얻기 위해서 환영한다만 그러고 윤석열이 무엇을 잘못한 것을 지적을 안 해요. 김문수부터 안철수까지. 이러니까 나라가 망하는 거고 윤석열이라는 놈이 득세를 하고 3년 동안 나라를 파괴한 거예요. 기가 찬 게 한동훈 뭐라 그럽니까? 그동안 심신이 많이 지치셨어요. 건강을 잘 챙기면서 충분한 방어권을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법은 만인이 평등해야 됩니다. 대통령이라 해서 불이익을 받으면 안 됩니다. 공수처는 폐지해야 합니다. 공수처 폐지하면 안 돼요. 그럼 검판을 누가 재단을 할 거냐는 거죠. 민주당 애들 같이 맨날 탄핵할 겁니까? 예?
한동훈이라는 놈이 잡아놓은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그죠? 한동훈이 처음부터 뭐랬어요? 내란죄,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켰다는 내란죄를 적시한 놈입니다. 그리고 지가 와가지고 표 얻기 위해서 아유 많이 지쳤으니 건강 회복하십시오. 늙은 꼴통 윤석열 친윤들 나한테 표 주세요. 이거 아닙니까? 또 유승민, 응? 대통령 구속 취소를 환영합니다. 탄핵 심판도 절차상 하자가 있다. 나는 탄핵 심판이 무슨 절차상 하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응? 탄핵 심판의 절차상 하자는 윤석열이가 저질렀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그거 보십시오. 윤석열이가 한 2개월 동안 탄핵 심판에서 설레발 친 거 보십시오. 응? 국회의원을 갖다가 요원이냐 인원이냐가 싸웠고 의원이라 말한 적이 없다 그러고 국민을 계몽하기 위해서 계엄령을 일으켰다 그러고 호수에 비친 달빛 그렇게 설레발 친 놈입니다. 무슨 탄핵 심판의 절차가 하자겠죠? 유승민 이놈도 나쁜 놈입니다. 경선에 표라도 없고 본선 나가기 위해서 이런 말하면 됩니까? 뭐 오세훈이나 한동훈은 오세훈이나 홍준표는 말할 것도 없어요. 홍준표는 공수처장, 검찰총장, 서울고검장은 사퇴하라. 미친놈 지랄하고 있네. 공수처장의 경우는 사퇴 가능성이 사퇴하라고 윽박지를 수가 있죠. 검찰총장, 서울고검장은 왜 사퇴하니? 그 친윤 아니야? 윤석열이가 임명한 놈 아니야? 지금도 그들이 윤석열을 지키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윤석열 지키다고 제대로 못 지키는 거 사퇴하라 이거 아닙니까? 오승환 같은 놈은 더 심각합니다. 윤석열을 석방해도 증거인멸이 가능성 없다. 증거인멸 가능성 없다. 도주의 우려도 없다. 도주의 우려는 없겠죠. 설마 설마 한 나라의 대통령과 한 나라의 황제를 한 김건희가 해외로 도망가겠습니까? 그런데 증거인멸의 염려가 없습니까? 윤석열이가 이때까지 3개월 동안 12.3 계엄 일으키고 3월 8일까지 3개월 동안 증거인멸의 과정이었습니다. 튀어나와서 석방되면은 증거인멸을 엄청나게 할 놈입니다. 이런 놈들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겠다는 거예요. 부정에 부정을 엎어가지고 더 부정적으로 하겠다는 놈들이죠, 전부 다. 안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절차적 정당성이고 민주적 절차적 정당성이 문제가 있으니 공수처가 문제가 많았다. 그런 메시지를 냈죠. 할 수 없이 낸 것 같아. 말씀드립니다. 다시. 탄핵은 인용되고 윤석열의 계엄은 잘못했다는 걸 반드시 말을 해줬어야 됐죠. 나라를 이끌어갈 지도자라면은 그런 놈이 하나도 없죠. 자, 그럼 이게 뭔가 문제입니까? 응? 윤석열이 석방이 되든 석방이 안 되든 저 관심 없어요. 근데 만약에 석방이 되면은 나라가 또 한 번 절단납니다. 당장에 국힘놈들이 하는 게 뭡니까? 공수처의 절차적 정당성과 내란죄 적용이 내란죄를 갖다 수사할 자격도 없는 놈들이 그거 뭐라 그러죠? 뭐라 그래, 그거 하여튼. 별건 수사로 끼어가지고 직권남용으로 내란죄로 들어가가지고 수사했다. 따라서 잘못됐다. 그러므로 탄핵도 기각돼야 되고 윤석열의 계엄령이 옳다는 소리 아닙니까? 지금 국힘놈들이 지금 논리를 펴는 게. 당장에 이게 나오니까 탄핵 심판을 각하하라고 들고 일어나지 않습니까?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그리고 윤석열이가 석방이 돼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윤석열이 탄핵이 그 12.3 계엄 전에 갤럽 지지율이 18%입니다. 근데 지금 윤석열 지지율 조사할 필요도 없는데 40% 정도 나옵니다. 보수들이 꽉 과표집해가지고 과응답해가지고 막 국힘 지지율이 막 민주당하고 삐까번쩍합니다. 그럼 윤석열이가 가만히 있겠어요? 탄핵에 인용되면은 윤석열은 선거운동을 할 놈입니다. 내가 보수의 적자야. 이재명을 물리치자, 살리자, 대중연설을 할 놈입니다. 그럼 나라가 어떻게 했습니까? 또 보수, 그 엉터리 보수, 걔네들 보수 아닙니다. 합리적인 보수나 중도층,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국민들을 등에 지고 늙은이들 돌아가 교회 세력 들고 다니면서 광장에 서가지고 보수에 결집하라, 이재명만은 안 된다, 이거 외칠 놈 아닙니까? 광장 정치가 세상을 잡아먹을 것 같지 않습니까? 광장 정치라는 것은 데모하고 시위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토론하라는 것이지. 응? 따라서 이 문제가 엄청난 파장을 갖고 왔다는 거죠. 저는 윤석열이가 석방되는 것을 좋다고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그랬습니다. 꼭 구속시킬 필요가 있느냐? 근데 12.3 계엄 터지고 한 달 동안은 좌파 진보 합리적인 지성들이 저식의 감방에 집어넣으라고 그랬으니 그것도 할 수 없다. 근데 꼭 구속시킬 필요 있느냐? 국치 아니냐? 세상에 세계에 쪽팔린 거 아니냐? 그죠? 근데 지금은 석방이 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흥분한 군인들 몇 명 데리고 가지도 않고 길 잃은 영혼들이 윤석열을 중심으로 또 국민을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면서 정치 폭동을 일으킨다는 거죠.
그게 저는 염려가 되는 거예요. 어? 이건 극우들도 아닙니다. 그래가지고는 절대 이재명을 못 막아요. 어? 그냥 민주당에 상감을 해요. 정권을. 그래도 합리적이고 지성적인 대권 주자를 해야 되는데 이놈들이 전부 다 윤석열 표 때문에 그 사실도 아니에요. 그리고 구속 취소하려고 한다. 공수처 폐지하라. 그 다음에는 없어. 지들이 대통령은 되고 싶어. 윤석열이가 탄핵이 기각되면 대통령 못 되죠. 어? 그거 하나 달려드는 놈이 없어. 윤석열 탄핵 인용돼야 되고 윤석열 계엄은 잘못이라고 말하는 놈이 없다는 거죠. 나라 망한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